안녕하세요. 네, 현재 시간이 6시가 다 되어 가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시간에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이게 땜빵이긴 한데 원래 찍으려던 아이템이긴 한데 네. 지금 되게 당황해가지고 원래 오늘 이제 아이폰이랑 아이패드 급속 충전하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려고 이제 다 찍어놓고 편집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편집을 하면서 이제 애플 홈페이지에서 정보를 따려고 들어갔는데 그 29W 충전기가 단종되고 30W가 새로 나왔더라고요. 몰랐어요. 나온 지 한 2주 됐는데 제가 요즘에 그런 커뮤니티 사이트를 잘 안 가가지고 <laughs> 몰랐다가 급하게 알아가지고 그 영상은 이제 폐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급하게 지금 6시에 오늘도 1일 1 영상을 하기 위해 네, 이제 새로운 걸 하는데요. 이거 땜빵이긴 한데 제가 이거 원래 올리려고는 했어요. 근데 오늘 찍게 될 줄은 몰랐네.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이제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걸 중요하게 여기는 세상인데, 물론 이제 제 개인정보는 다 팔렸겠죠. 이미 여기저기서 유출돼서. 그래도 이제 우편물에 온 개인정보를 이렇게 지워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제가 이걸 몇 종을 써봤는데 이걸 새로 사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건 옛날에 썼어요. 맨 처음에 썼던 제품이 이거였거든요. 이거 교보문고 이런 데서 팔아요. 가격이 10,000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. 이걸 파는데 처음에 이걸 썼었는데 이게 좀 불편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얘는 여기를 눌러서 여기 잉크가 나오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제가 자꾸 떨어뜨려가지고 얘가 분리되고 이래가지고 얘가 분리되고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아, 불편한 것 같아 이래가지고 요거를 샀었습니다. 요거는 도장식이에요. 이렇게 이게 여기를 아이고 이렇게 있어서 얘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띵 나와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 불편하더라고요. 이거는 완전 조그만 데만 쓸 수 있고 조금만 내용이 많아지면 여러 번 찍어야 되니까. 그리고 이쪽이 이제 인주거든요. 그리고 한 번 찍고 하고 다시 하고 하면 불편한 거예요. 이렇게 두 번만 찍어도 이렇게 연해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걸 잘 안 쓰게 됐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샀던 게 이건데, 이거 아마 대만 아니면 일본에서 샀을 것 같은데, 대만이 일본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문구점 가면 이제 일본이랑 비슷해요. 얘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쓰는 건데 적게 쓰기는 좋으나 이거 진짜 불편해요. 세 개 중에 이게 제일 별로야. 그냥 화면만 봐도 답답한 게 보이시나요? 좀 더 확대해서 볼까? 보면 옆에 하고 뭐 이게 지금 굉장히 힘을 줘서 해야 되고, 대충 하다 보면 이게 또 오늘 왜 이렇게 잘 돼? 이렇게 긁었는데 안 되고 넘어가는 게 되게 많은 거예요. 반만 나오거나. 이게 제일 별로라서 결국 요거를 다시 결국 어제 그저껜가 교보 갔어요. 사왔어요. 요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누르면, 여기 누르면 뿅 하고 나와서 이 알 수 없는 문자들이 있어서 지울 수 있거든요. 개인정보를 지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아무튼 요거 하나 집에 갖고 있으면 택배 버릴 때 좀 찝찝하지 않게 버릴 수 있어요. 내용이 이것밖에 없네. 너무 영상을 날로 먹는 것 같은데? 영상을 너무 날로 먹을 것 같으니까 또 재미있는 문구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쓸모없는 아이템들. 얘네는 똑같은 물건이고 요건 다른 건데, 요거는 호치케스 아니지, 스테이플러 대신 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이 종이가 있으면 여기 넣어서 하면 얘를 이렇게 묶어줘요. 그래서 스테이플러 없이 종이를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얘가 묶여있어서 뭐 엄청 견고하게 있는 건 아닌데 간단하게 보는 정도로는 이렇게 간단하게 보는 정도로 문제가 없어요. 뭐 힘 주면 당연히 이렇게 빠지죠. 그래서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얘네 셋은 똑같은 거예요. 보니까 회사도 같은 거네. 이거는 종이풀? 아니, 종이풀 아니지, 테이프풀이에요. 그래서 제가 한창 여행에서 모은 티켓들 정리할 때 많이 썼는데 요즘은 귀찮아서 그마저도 정리 안 하지만 이렇게 누르면 여기 풀이 있어요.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티켓 같은 거를 우편에 붙여놓을 수 있어요. 요거는 이제 사이즈별로 다른 건데 얘도 이제 대만에서 샀거든요. 이렇게 미디별로 다르게 있어요. 방향이 어디야? 아, 이쪽 방향이네. 이렇게 쓰면 이거 사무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미 아실 것 같긴 한데 요거 쓰면 되게 깔끔하게 할 수 있어서 손에도 안 묻고 나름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제가 이걸 대만에서 사긴 했는데 대형 문구점, 뭐 서점 안에 있는 문구점 같은 데 가면 이거 다 팔거든요. 그래서 요거 구입해 사용하시면 좀 깔끔하게 문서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게 좀 쓸데없지만 하나씩 갖고 싶은 아이템이잖아요. 여러분이 꼭 뽐뿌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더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